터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용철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 다행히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됐네요. 예, 오늘은 빙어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 빙어 낚시하는데 차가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서 도착해서 영상 띄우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용철입니다. 예, 오늘은 2023년 12월 26일입니다. 어제는 메리 크리스마스 날 25일인데요. 어제 소양호 댐에 갔는데 얼음이 안 얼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평화의 댐 근처에 갔는데 거기도 안 얼고, 여기에는 얼음이 얼었는데 여기는 춘천의 봄그레 농원이라고 합니다. 한 두께가 한 20cm 정도 얼은 것 같습니다. 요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아서 저녁에 맛있게 요리해 먹겠습니다. 저 한가운데도 얼음이 얼었나 봐요. 자, 구데기를 끼고요. 뭐 식용 구데기라 뭐 깨끗하죠 뭐. 자, 넣어 보겠습니다. 뭐야? 어이. 와, 첫 캐시입니다. 첫 캐시. 아, 손시려. 이럴 때는 손나요를 꼭 갖고 다녀야 됩니다. 낚시의 묘미는 찌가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예, 오늘 결과물입니다. 그래도 꽤 많이 잡았죠? 예, 죽은 거는 도리뱅뱅 해먹고 산 거는 튀겨서 한번 해먹겠습니다.
예, 도리뱅뱅을 좀 해먹고 싶은데요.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아 가지고 어떤 맛인지 몰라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은 차에서 하기 때문에 좀 장소가 협소해요. 양해 바랍니다. 일단은 물을 반 컵을 붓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을 좀 넣어야죠. 고추장을 한 숟가락 맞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좀 풀어야죠. 풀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간장을 좀 넣고요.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달아야 되니까 오이고당. 자, 오이고당 뭐 맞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을 좀 넣어야죠. 마늘을 넣고, 이제 후춧가루. 오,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제 야채는 또 뭐가 들어가는지 몰라서 일단은 당근하고 그 다음에 쪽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넣어야 되는데, 어우, 청양고추가 엄청 매워요. 아주 매콤하게 먹으려고요. 탈은 안 나겠죠 뭐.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양념은 만들었습니다.
한번 맛을 볼까? 오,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어떤 맛이 <clears throat> 나느냐면은 오뎅, 매운 오뎅, 고추장에 이렇게 버무린 매운 오뎅 맛, 간맛. 자, 이제 기본 양념은 됐고요. 짜지 않고 좋습니다. 약간 달달합니다. 이제 빙어를 튀겨야죠. 아주 살아있네요. 오, 싱싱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진열을 해야죠. 움직이지 말아야 정신없다. 자, 이제 식용유를 좀 보여야죠. 양념을 올려 보겠습니다. 자, 비주얼이 나옵니다. 자, 끝내주죠.
아, 맛있어 보입니다. 예, 도리뱅뱅에다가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